아, 이러다 팬덤 생기면 어떡하지?
그거 하나 둘 하나 하다가 이렇게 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전환할 때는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다가 그 다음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할 때
섰다가 바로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에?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하나, 둘, 하나, 둘 섰다가 또 이렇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지했다가
기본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할 때 기본인 게 있고 응용인 게 있거든요. 오른쪽 왼쪽 다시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갔다가 백이 오면 바로 다이렉트로 나와요. 왼쪽으로. 그 갔다가 가면 안 되고. 다시 할게요. 보통 하나 둘 하나 하다가 이렇게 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전환할 때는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다가 그 다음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할 때 스윙이 크면 갑자기 놀라면서 가기 때문에 화백 전환할 때는 그냥 랠리 우선 위주가 중요하니까 여기서 약간만 가야지 어깨 뒤로 빼면 안 됩니다.
짧게.
그럼 놀래기 때문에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다 백이 오면 왼쪽 가야 돼요. 이렇게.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고 여기 가져와서 이렇게 백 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져와서 백 치지 마시고 왼쪽 오른쪽 갔다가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 스윙 작게 왼쪽 오른쪽 가고 이렇게 가져오면 안 돼요.
잘 되겠나?
그 스윙 커지면 안 되고 작게 하셔야 돼요. 갔다가 내가 할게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다시 낮추고 숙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보고 왼쪽 핸들 하나 핸들 하나 둘 하나 둘 백을 탁 하면서 순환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죠. 순환이야 순환. 리듬 타면서 스윙 작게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뛰고 원위치 하나 둘 하나 방금 백 잡았죠. 왼쪽 오른쪽 왼쪽 방향 바뀌어 하나 둘 할 때 괜히 백 올 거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발 찍고 스텝 가고 원위치, 왼쪽, 오른쪽. 또 백 가져갔다. 하나, 둘, 하나, 둘. 괜히 백 올 것 같아서 백 미리 손 가려고 하지 말고 괜히 가면서 둘, 왼쪽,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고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준비, 하나, 둘, 하나, 준비.
예. 내 마음은 백이에요. 아, 또 준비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준비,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준비, 탁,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스윙 잘 빼야 돼요. 제끼면 안 됩니다. 왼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둘, 하나. 백을 좀 더 기다렸다가 톡, 톡. 너무 팔이 먼저 나가려고 하지 말고. 왼쪽, 오른쪽, 왼쪽. 기다렸다가 탁, 둘, 탁, 둘, 탁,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탁, 둘, 탁. 이야기 손목이 좀 더 받쳐줘서 조금 세워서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손목이 자꾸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팔 딱, 딱 이렇게 손목 안 흔들리게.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그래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여기 오면 이렇게 된다. 눌린다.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있다가 봐보세요. 오른쪽 있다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야 되는데 지금 막 이렇게 눌려요. 팔 이렇게 되고. 다리가 들어오면 안 돼요. 옆으로 살짝 빠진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백, 둘, 백, 둘, 왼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셋, 다 구경하면 안 됩니다. 둘, 하나, 둘, 왼쪽, 오른쪽, 하나, 아이고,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맞다.
구경하면 안 되고요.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순환. 자, 중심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인데요. 왼쪽, 왼쪽이 바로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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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잘 봐야죠. 하나, 구경하면 안 되죠. 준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근데 보면 손등이 이렇게 나가. 이게 뒤집히면서 눌리면서 이렇게 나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딱 발에 맞게 딱 나가야 돼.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딱 다시. 순아, 또 왼발, 오른발, 왼발, 또 리듬 이상하게 타지죠. 방금 어디로 갔어요?
예, 방금. 거꾸로 갔어요.
<laughs> 거꾸로 갔어요. 딱, 둘. 이상한 리듬 타려고 하잖아. 이게 덩실덩실. 앉아, 앉아. 5대5 앉아서 그냥 요렇게 요렇게만 하면. 아까는 진짜 완전히 반대로 엉덩이만 이렇게 좌우로 갔어요. 다시. 왼쪽, 오른쪽 조금 이상해. 일어나지 말고. 다리 끄는 소리가 너무 들리죠?
예, 예, 맞네요.
그게 본인이 지금 자꾸 이렇게 실룩실룩 한다는 거예요, 벌써. 다리가 왜, 그냥 이렇게 눌려야죠. 가만히 있다가 그냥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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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어깨 힘 빼고, 왼쪽, 반대로, 몸으로, 팔 나가요. 지금 아무튼 중심도 약간 이렇게 실룩실룩 하면서 반대로 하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리듬, 엉덩이가 끈다고 이게. 눌려야죠. 5대5. 5대5 앉아서 눌려가지고.
Catch 'em all.